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 믿는 사람들의 생활 방식, 사고 방식이 어떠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그저 정함이 없는 그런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라고 얘기하거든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본주의 시대 속에서 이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를 우리가 내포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나쁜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보다는 거기에 마음을 쏟고 거기에 집중하고 거기에 몰입해서 살아가지 말라는 거죠. 그것에 내 마음을 다 쏟으면서 살아가다 보면 사람이 마음이 망가지고 그런 가치관을 갖고 살다 보면 신앙도 망가지기 마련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그래서 신앙에도 선후가 있다는 거죠. 먼저 해야 될 것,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그것은 제껴놓고 그저 나중에 해도 되는 것을 그저 그냥 거기에 몰입해서 살아가게 되면 결국 선후관계가 뒤바뀌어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결국은 신앙생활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네. 왜? 순서가 바뀌어버렸으니까. 또 얘기를 합니다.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게 하라. 소유가 많아지면은 우리가 누가복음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죠? 부한 농부의 비유, 소출을 더 얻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창고를 더 늘리자, 늘리자, 늘리자. 인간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속성이 보다 더 많은 것을 욕망하는 게 우리 자아거든요.
네. 그런 가운데서 마음을 높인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교만에 빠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교만에 빠진 거 아니겠습니까? 어찌 보면. 그죠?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피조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 스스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바벨탑 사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냥 높이 올라가서 하나님께 닿았겠다라고 하는, 신이 되겠다라고 하는 욕망을 갖고 인간이 잘못을 저지르고 죄악을 저지르는 거죠. 네. 부한 자들에게 명해서 마음을 높이지 말라고 해라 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얘기할 당시에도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이 오늘날의 문제와 마찬가지로 사실은 그때도 뭐 정도의 차이는 있을는지 모르지만은 분명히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이단자들이 들어와서 그런 식으로 이제 자꾸 가르치는 거죠. 예. 왜 가난해졌느냐? 왜 저렇게 지질이 못나게 생활을 하느냐? 그거 조상 때부터 죄를 졌기 때문이다. 무슨 제대로 알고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이다. 뭐 그런 자는 이런 자들이다. 뭐 천국에서 뭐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뭐 별의별 얘기들을 다 끄집어 가지고 그래서 그 당시의 상황을 나름대로 합리화시키는 거죠. 그게 이제 소위 그 이단자들 중에서도 특별히 영지주의 운동을 하고 있는 이단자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살다 보면, 잘못된 신앙관이 우리 속에 주입되다 보면 신앙의 어떤 모습이라든지 신앙의 본질 자체가 다 왜곡돼서 결국 망해버리고 마는. 예수 잘 믿는다고 했지만은 그러나 결국 나중에 보면 아무것도 아닌 그런 일들이 사실은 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마음을 높이 두지 말고 그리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 그러면 어디다 소망을 둬야 된다는 거예요? 17절에 보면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 뭐 너무나도 분명한 답이죠. 네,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 네, 소망을. 그래요. 사실은요, 인간이 궁극적인 그 시간에 이르게 되면 그 궁극적 시간이 뭐겠습니까? 우리의 죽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의 목숨이 끊어지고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그때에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소망하고 정말 마음속에 간절하게 사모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물질에게 소망을 두고 뭐 명예와 지위에 소망을 두고 뭐 이렇게 저렇게 자기 뜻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아갔던 사람들은요, 나중에 죽는 그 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겁니다.
자기가 쌓아놨던 바벨탑이 다 무너지고 흐트러지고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걸로 다시 돌아가 버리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처럼 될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 마귀가 유혹하는 뱀의 유혹에 어떻게 넘어가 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러므로 인해서 소망을 하나님께 두지 아니하고 생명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교만해져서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아담과 하와. 그 후예가 바로 누구냐면 바로 우리 자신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초의 인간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저 별것 아닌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누구를 더 사랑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편파적인 마음을 갖고 결국 자기 동생을 돌로 쳐서 죽여버리고 마는 그런 끔찍한 살인사건을, 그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사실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끔찍한 죽음의 사건들이 우리들에게 전개되고 있습니까? 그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세상에 생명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없고 생명보다 더 중요한 이데올로기가 없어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얘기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비극적인 얘기들이죠, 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인간이 결국 이렇게밖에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방법밖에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자체가 바로 우리 인간의 한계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원수도 사랑하라 라는 말로 사실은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거죠. 누가 잘했다, 누가 잘못했다, 누가 좋다, 나쁘다, 누가 싫다, 밉다, 뭐 이런 얘기를 떠나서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가장 귀중한 것은 뭐냐면 생명이 그 어떤 무엇보다도 귀중하다는 거예요. 네 영혼이 오늘 밤 하나님이 데려갈지 네가 어떻게 알길래 그렇게 창고를 넓히고 그렇게 재물의 소망을 두고 그렇게 살아가느냐는 거죠. 오늘 우리들도 그런 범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안타깝습니다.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또 이 새벽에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런 가치관을, 그런 세계관을 갖고 주님 제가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여러 유혹과 여러 죄악이 넘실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주님, 제가 주님과 함께 저 건너편으로 동행하고 건너편으로 배를 저어서 갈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그리고 믿음을 주시옵소서.
풍랑이 일어날 때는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잠잠하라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힘이 부족하고 우리가 능력이 없사오니, 우리가 겁이 많고 두려움이 있사오니 주여 주께서 함께 우리 인생의 배에 동행해 주시옵소서. 그게 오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고, 그리고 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아닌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 18절에 얘기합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해라. 사람이 꽉 움켜쥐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많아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나누어 주는 것을 연습하는 곳이에요. 손을 벌려서 다른 사람에게 내 것을 서비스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 서비스라고 하는 게 무슨 뜻입니까? 뭐 서비스라는 뜻도 있지만은, 그러나 예배라고 하는 게 서비스 아닙니까? 그죠? 예. 우리 것을 나눠줄 수 있는 것. 하나님께 우리 것을 드릴 수 있는 것. 그죠? 예배의 중심이 뭡니까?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겠죠. 시간을 드릴 수도 있고, 또 물질을 드릴 수도 있고, 또 내 탤런트를 드릴 수도 있고, 드릴 수 있는 것을 가만히 내 주변 속에서, 내 삶 속에서 한 번 더 들여다보면 하나님께 드릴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어떤 사람은 자기의 노력과 힘을 통해서, 수고로움을 통해서 하나님께 봉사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드립니다. 7, 80 넘어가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수족을 제대로 쓸 수가 없어요. 내가 원하던 대로, 내가 젊었을 때 생각한 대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질 않는 거죠. 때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봉사할 때가 있고, 하나님 앞에 내 것을 드릴 때가 있는 거예요. 그때 드릴 줄 알아야지, 그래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드리지 못하고 그저 소나기에 주고, 그리고 아웅다웅 하다가 결국 나중에 보면 그런 기회도 없어져 버리고, 그리고 결국 내가 갖고 있었던 것조차도 다 힘이 빠져서 다 손을 놓을 때 그때 후회하는 거죠. 아, 내가 그때 참 전도도 하고, 내가 그때 하나님께 정말 내가 갖고 있었던 물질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시간도 드리고 헌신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죠? 예. 아니, 그렇게 후회만 해도 다행이죠, 사실은요. 그런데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기 것을 놓지 않고 죽어가는 사람들도 사실은 많아요. 얼마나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까? 만약에 정말 세상이 그저 죽음으로써 끝난다면은, 그렇다면은 뭐 그렇게 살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면, 아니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기다리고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지금처럼 살아야 됩니까? 아니면은 내가 어떻게 내 신앙의 자세를 다시 바꾸고 내 생각을 바꾸고 그리고 내 삶을 바꾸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결론은 너무나 분명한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선을 행하라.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가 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19절에 보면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다. 예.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될 수 있으면요, 그저 내 것만 이렇게 움켜쥐려고 하지 말고 나눠주세요. 예. 하나님께도 내가 벌은 것을 하나님께 드릴 줄 알아야 돼요. 예. 제가 웬만하면 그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새벽에도 <laughs> 그런 얘기 오늘 여기 그런 얘기가 나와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죠? 내 것을 드릴 줄 알아야, 하나님께 내 것을 드릴 줄 알아야 다른 사람에게도 손을 벌려서 도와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된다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예. 예, 여러분들이나 저나 오늘 하루를 같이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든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갑니까? 예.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누구에게 두라? 하나님께 두어라 라는 이 사도 바울을 한 번 더 깊이 생각하면서 디모데에게, 사랑하는 아들에게 너 하나님의 사람아 그렇게 부르면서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한 번 더 오늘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 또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